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포터2 오토 정품 파워게이트 2대 차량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차량 2012년형 133마력의 오토 정품 파워게이트입니다. 이 차량은 울산 현대 공장에서 사용하던 차량으로 관리 상태가 워낙 깨끗합니다. 오토 차량으로서 요즘에 파워게이트 차량 많이 찾으시는데요. 강추드릴 만한 차량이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의 하체 상태와 엔진룸의 내부 상태를 보면 차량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상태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요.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 포터2 오토 2017년식이고요. 11,200km 운행한 정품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 오늘 매입한 차량인데요. 아직 상품화가 되지 않았지만 11,200km 차량이라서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포터2 두 대 차량 소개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래트럭이었고요. 나래트럭은 1톤 중고 화물차, 바가지, 크레인, 파워게이트, 홈로리, 영업남바 매매 전문입니다. 감사합니다.